하나 물어봅시다. 흉악범은 사형 집행을 해야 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성폭력범은요?
성폭력범이 아니라 성폭력 말하자면 그 자매폭력하고 그 여성 성폭력을 하고 살해하고 한 사람들이 지금 사형수가 좀 있습니다. 나는 그 성폭력법 문제가 아니고 그것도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내가 알겠는데, 그런데 그런 식으로 비열하게 하면 안 되고, 내가 지금 어제 바른정당 의원들을 이제 만나보니까 내 처음 와서 좀 만나보자고 내가 갔어요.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아니, 비열한 거는 홍 후보님 먼저 시작했죠.
가니까 왜 나오려고 하냐? 그래 물으니까 후보가 덕이 없어서 도저히 대선을 못 치르겠다. 그래서 나오려고 한다고 합니다. 한번 물어보세요. 가서.
제가 예.
그런 식으로 비열하게 질문하니까 그런 <laughs> 이야기가 나오지요. <laughs>
네, 서로 비방하는 말씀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예, 홍 후보님은 제가 1차 토론에 이야기했지만 예, 성완종 1억 사건으로 예, 뇌물 재판을 받고 계시는 중이고 대법원 재판이 나면 대통령 그만두셔야 될 사람이고 그다음에 예? 그 성범죄의 강간 미수를 스스로 예, 그래 하신 분인데 지금 뭐 다른 후보를 그렇게 비방할 자격이 있으십니까?
그거는 나는 그거 처음부터 지금 한 달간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같은 당에 있던 의원들이 유보 덕이 없다고 14명이나 뛰쳐나오지 않습니까? 그거 가서 그 단속이나 잘하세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대구 가보세요. 대구 가보면 유보는 배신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앞으로 정치하기 어려워요, 대구에서는.
후보님께서 예? 홍 후보님, 제가 누구를 배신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했죠.
제가 국민을 배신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정치적으로 배신하고 인간적으로 배신하고 정책적으로 배신했죠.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죄로 예? 파면한다. 이 여기는 알고 계시죠?
그거는 나는 헌재 판결이 잘못됐다고 일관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헌재 판결에 전혀 승복 안 하십니까?
승복이 아니고 잘못된 판결이다 이 말이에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아, 그거는 내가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laughs> 이미 그 관훈 토론회 가서 다 이야기했어요. 그거 참조하세요.
네. 참 안철수 후보.
예, 제가 오늘 좀 국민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시간을 조금 아꼈습니다.
네.
제가 지난 겨울에 바른정당을 창당한 것은 정말 따뜻한 우리 공동체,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개혁보수 역할을 다 하고 싶었습니다. 새누리당에 남아서 개혁을 해보고 싶었지만 대통령 탄핵은 물론이고 이제까지 보수가 해왔던 그 방식으로는 저는 보수는 소멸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깨끗하고 따뜻하고 정의로운 보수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런 보수가 있구나. 저런 보수면 우리가 지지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보수 정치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쉽지 않은 거 잘 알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런데 지금은 오늘 이제 바른정당에서 국회의원 13분이 당을 떠났습니다. 참 힘들고 어렵고 외롭지만 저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제가 힘든 것보다는 우리 많은 국민들께서 정말 힘들고 팍팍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늘 매일매일 저 자신에게 묻는 우리는 왜 정치하는가? 그분들을 위해서 정치를 해야 한다는 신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자유한국당, 이번 선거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낡은 보수, 썩은 보수, 부패한 보수로는 보수는 정말 괴멸하고 소멸하고 말 것입니다. 이제는 정말 따뜻하고 깨끗하고 정의로운 그런 보수, 개혁 보수가 나타나야 됩니다. 저는 이순신 장군 생각합니다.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았다. 저는 많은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국민들께서 손을 잡아주시면 제가 이 개혁 보수의 길을 계속 가보고 싶습니다.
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후보자분들 모두 주어진 시간 발언을 이제 시간을 다 쓰셨습니다. 토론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오늘 토론 주제에 관련해서 못다 하신 말씀, 꼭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또 오늘이 마지막 토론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정말 미래가 바뀌겠다, 뭐 이런 걸 한번 포함을 해서 각 후보당 1분 30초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유승민 후보부터 다시 1분 30초 드리겠습니다.
계속 말씀을 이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안고 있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안보, 민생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보는 저는 누구보다도 굳건한 보수입니다. 정통 보수입니다. 그러나 민생은 그동안의 낡은 보수가 이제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송파 세모녀 자살, 폐지 수집하다가 근근히 하루에 7, 8천 원 버리고 기초생활 보장도 못 받고 그렇게 쪽방에 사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들, 청년 실업자, 비정규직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라고 국가가 있는 거고, 저는 새로운 보수는 원칙 지키고 헌법 지키고 바로 공동체를 지키는 그런 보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자유한국당으로는 희망이 없습니다. 진보 세력들 너무 급진적이고 과격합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 안보와 민생에 대해서 제일 많이 원하시는 그 길을 저희들 바른정당이 가고 싶었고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번 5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들께서 과연 어느 후보가 앞으로 5년간 대한민국의 미래를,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할 수 있는 최적임자인지 냉정하게 살펴보시고 그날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 손을 잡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당협위원장 바로 연결합니다. 이준석 위원장님 나와 계세요.
예, 나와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뉴스닥 진행할 때만 해도 이런 얘기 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전혀 뭐, 예.
감 못 잡으셨던 거 이런 회동까지 일어날 거라고는?
사실 여기에 거론된 분들의 면면을 살펴보면은 사실 가장 앞에 서가지고 뭐 최순실 사태에 대한 비판을 하셨고, 그리고 또 사실 보면은 원래 굳이 따지자고 하면은 처음에 이제 바른정당이 생길 때 오히려 먼저 깃발 들고 나오려고 하신 분들이에요.
예. 예.
그 새누리당에서. 상대적으로 우리가 뭐 바른정당 내에서 뭐 김무성 대표와 가까운 분들, 뭐 유승민 의원과 가까운 분들이 둘로 나눈다고 하면 편의상 오히려 그 지금 이제 나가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김무성 대표랑 친분이 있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오히려 먼저 나가고 유승민 의원과 친분이 있는 분들이 좀 주저했기 때문에 창당 과정이 좀 늦어졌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먼저 손 들고 나와가지고 먼저 손 들고 나가는 거는 이건 무슨 상황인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무슨 상황인가. 그래서 어제 SNS에다가 배신자라는 표현도 안 맞는다.
네. 네.
쫄보다 이렇게 쓰셨어요. 굉장히 거칠게 비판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배신자 프레임이라는 건요, 뭐 정치하는 사람들끼리 당을 옮길 수 있는 거고 뭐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별로 입에 담기 좋은 말은 아닌 것 같고요.
예.
다만 뭐 그렇게 옮기려면 사상적으로 안 맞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지금 작금에 벌어진 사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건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거든요.
예. 그래요. 아니 근데 명분은 뭐냐면 이대로 가면은 좌파 세력에게 집권을 넘겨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더 큰 잘못이다.
그냥 네. 네.
정권 뺏기는 게 이거거든요. 명분이.
원래 바른정당 창당할 때는 원래 비슷한 분들이 무슨 말씀하셨냐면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몰아가지고 폭삭 망하느니 차라리 나눠 담자였거든요. 근데 원래 그게 이쪽으로 붙이면 저쪽으로 붙이면 뭐 각자 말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뭐 무슨 뭐 모여야 산다 이런 거는 뭐 그냥 정치적 구호입니다. 그거는.
정치적 구호다. 그러니까 배신자라는 프레임조차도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진짜 이유는 뭐라고 그러면 보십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결국에 내년에 지방선거가 영향을 끼칠 거라 봐요. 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 사실 본인들이 이제 있는 지역구에 뭐 구의원, 시의원들 이런 분들, 구청장 이런 분들 이 사실 그분들 지역 정치 대신해 주는 분들 많거든요.
지방선거. 예.
그러니까 그 조직이 무너지는 것 이런 것들 좀 생각하고 있는 것도 있고 사실 국회의원 선거 3년 남았는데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걸 보면은 제 생각에 뭐 그런 고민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예. 결국은 바른정당으로는 좀 힘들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벌써 하고 이미 그냥 먼저 나가버린다 그 말씀이세요. 원래 본가로 간다, 돌아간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이제 당에서 보면은 유승민 후보의 인기는 개인적으로 뭐 이제 대중사회에서 높아져 가지만은 반대로 의원들의 과거에 탄핵 정국에 있었던 그 주목도나 이런 건 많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부분도 이제 고민이 많이 되겠죠.
14명이 아니라 이 규모가 더 늘 수도 있다라고 앞에 홍준표 의원이 말씀하셨어요. 지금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의원이 3명 정도 더 있다.
예.
맞습니까? 분위기?
그래서 제가 어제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들을 문자로 이제 의원님들한테 보내드렸더니만은, 야, 내 이름은 아직 들어가면 안 돼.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그게 무슨 말씀? 어디 들어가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름을 하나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글을 썼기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 결정 안 했어.
예, 예.
뭐 이렇게 전화 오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예, 예, 문자 제가 이제 전체 의원님들한테 다 보내고 전체 당협위원장 다 보냈기 때문에 그거 보고 나가지고, 아유, 이거 지금 이렇게 앞서, 그러니까 다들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
예. 내 이름은 아직 들어가면 안 되라고 한 분이 몇 분이나 계세요?
그냥 뭐 저한테 문자 오신 분은 지금 한 분 있고요.
한 분.
예, 부재중 전화 하나가 있네요.
아, 그래요. 부재중 전화가 하나가 있고.
<laughs> 예.
아, 참, 이거 웃으면서도 웃음이, 이게 유쾌한 웃음은 아니죠?
예, 뭐 그래도 상황을 보니까 이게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실 한 지난 6달이 제 정치하면서 가장 다이나믹했던 시기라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과정에 이제 오히려 워낙 이제 그 창당이나 그런 걸 급하게 추진하다 보니까 다들 동지애가 어느 정도 생겼다 봤거든요.
예. 동지에.
예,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그분들이 특정 시점에 했던 말들이 하나씩 다 기억나잖아요.
아하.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머릿속에 많이 남네요, 보니까. 그때 이분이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
뭐라고 했던, 왜 하셨을까? 이렇게 나갈 거면서.
예, 근데, 예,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시점엔 이 말은 또 그때 그거랑 어떻게 같이 엮어서 해석해야 되는 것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알겠습니다. 이준석 위원장, 유승민 후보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예.
이 상황에서?
글쎄요, 유승민 후보는 사실 그 공식 선거운동 시작하고 나가지고요.
예.
사실 당의 후보가 운동을 하는데 거기에 소속 의원들이 거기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건 그 자체로 또 이미 해당 행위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거는.
예.
근데 그걸 뭐 다 감수하고, 그걸 뭐 당신들 내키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하고 이거 다 해온 거기 때문에 크게 뭐 여기에 동요되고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갈 거다. 완주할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오늘이 창당 99일이에요. 내일이 딱 100일 되는 날, 100일상 앞에서 벌어진 일.
예.
참 참담할 것 같은데 후회 안 되세요?
아이고. 예.
애초에 새누리당에서 나온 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사실 그 당시에 새누리당에서 우리가 나온 명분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친박 세력의 패권 때문에 변화를 못 해낼 것이다라는 거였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도 저는 그 생각이 똑같아요. 아직까지 변화가 된 지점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뉴스닥에서 인명진 위원장도 많이 비판하고 그 과정 중에서 뭐 지금 홍준표 후보도 많이 비판했지만은 그게 실제로 변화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랬죠.
오히려 저는 변화가 있었다면 하나의 명분이 어떻게 생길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지금 이렇게 가면은 대선 끝나고 나가지고 전당대회 하면은 바로 최고위원 뭐 대표 이런 분들 LA 이제 과거에 책임 있는 친박들이 다 올라올 거라고 봅니다.
예.
저는.
다시 친박당 될 거다. 예.
네, 지금
그걸 아는 상황에서 후회 않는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저는 뭐 그런 상황에서 뭐 솔직히 말하면 과거에 있던 잘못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겠냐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죠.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른정당 이준석 노원병 당협위원장까지 만났습니다.
하려고 한다고 합시다. 한번 물어보세요. 가서.
제가 예.
그런 식으로 비열하게 질문하니까 그런 <laughs> 이야기가 나오지요.
예.
<laughs>
서로 비방하는 말씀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예, 홍 후보님은 제가 1차 토론에 이야기했지만 예, 성완종 1억 사건으로 예, 뇌물 재판을 받고 계시는 중이고 대법원 재판이 나면 대통령 그만두셔야 될 사람이고 그다음에 예? 그 성범죄의 강간 미수를 스스로 예, 그래 하신 분인데 지금 뭐 다른 후보를 그렇게 비방할 자격이 있으십니까?
그거는 나는 그거 처음부터 지금 한 달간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같은 당에 있던 의원들이 유보 덕이 없다고 14명이나 뛰쳐나오지 않습니까? 그거 가서 그 단속이나 잘하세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대구 가보세요. 대구 가보면 유보는 배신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앞으로 정치하기 어려워요, 대구에서는.
후보님께서 예? 홍 후보님, 제가 누구를 배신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했죠.
제가 국민을 배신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정치적으로 배신하고 인간적으로 배신하고 정책적으로 배신했죠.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죄로 예? 파면한다. 이 여기는 알고 계시죠?
그거는 나는 헌재 판결이 잘못됐다고 일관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재 판결에 전혀 승복 안 하십니까?
승복이 아니고 잘못된 판결이다 이 말이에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아, 그거는 내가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미 그 관훈 토론회 가서 다 이야기했어요. 그거 참조하세요.
네. 참 안철수 후보.
예, 제가 오늘 좀 국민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시간을 조금 아꼈습니다.
네.
제가 지난 겨울에 바른정당을 창당한 것은 정말 따뜻한 하나 물어봅시다. 흉악범은 사형집행을 해야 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성폭력범은요?
성폭력범이 아니라 성폭력 말하자면 그 자매폭력하고 그 여성 성폭력을 하고 살해하고 한 사람들이 지금 사형수가 좀 있습니다. 나는 그 성폭력법 문제가 아니고 그것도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내가 알겠는데, 그런데 그런 식으로 비열하게 하면 안 되고, 내가 지금 어제 바른정당 의원들을 이제 만나보니까 내가 처음 와서 좀 만나보자고 내가 갔어요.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비열한 거는 홍 의원이 먼저 시작했죠.
가니까 왜 나오려고 하냐? 그래 물으니까 후보가 덕이 없어서 도저히 대선을 못 치르겠다. 그래서 나올.
우리 공동체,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개혁보수 역할을 다 하고 싶었습니다. 새누리당에 남아서 개혁을 해보고 싶었지만 대통령 탄핵은 물론이고 이제까지 보수가 해왔던 그 방식으로는 저는 보수는 소멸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깨끗하고 따뜻하고 정의로운 보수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런 보수가 있구나. 저런 보수면 우리가 지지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보수 정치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쉽지 않은 거 잘 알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런데 지금은 오늘 이제 바른정당